안녕하세요. 맞춤경매 김희준입니다. 오늘 물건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오늘은 대구에 있는 아파트를 좀 보려고 합니다. 대구에 있는 아파트를 보려고 하는데 아마 말씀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대구를 본다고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유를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설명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바로 좀 말씀을 드리면 이건데 대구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건 번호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1타경 115344번이에요. 사건 번호는 그렇고, 소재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구 남구의 이천동 대구 이천 주공아파트예요. 주공아파트고 지금 뭐 대지권 건물 면적 이거를 보면 되겠죠. 59.96제곱미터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평수라고 하면 24평입니다. 24평인데 감정가가 3억이에요. 감정가가 3억인데 지금 두 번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얼마냐면 크리스마스 전이네요. 12월 20일 날 1억 4,700이에요. 1억 4,700에 나왔고 소유자 겸 채무자는 개인입니다. 개인으로 보이고, 일단 사진 먼저 볼게요. LH 주공아파트 맞죠? 102동인데 사진을 찍다 보니까 옆에 뭐가 있죠? 주변에 아파트 공사를 하고 있어요. 여기도 공사를 하고 있고, 여기는 지금 지어진 거 보니까 곧 입주를 하는 것 같은데 볼게요. 이게 지금 현황조사서 하면서 이제 조사관님이 가서 촬영을 했던 사진이니까 지금이랑 좀 차이는 있을 겁니다. 이제 여기서 바라봤을 때 사진이고, 이천 주공아파트 1단지입니다. 차단기도 보이고 지하주차장 있고, 백사동, 단지 내 어린이집, 지하주차장, 이렇게 있습니다. 놀이터도 있고요. 이렇게 있는데, 좀 아무래도 좀 사진이 현관문 사진을 보니까 좀 연식은 돼 보이죠? 네, 좀 돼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안에 내용을 한번 좀 살펴볼게요. 안에 내용을 좀 이렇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 말씀을 드려서 이거는 넘어갈게요.
넘어가고 안에 이제 좀 세부적으로 볼 텐데, 일단은 가격 시점이 22년 1월 4일이에요. 그러니까 22년 올해 1월인데 지금이랑 1월 달이랑 지금 12월 달이랑은 분위기가 많이 다르죠. 많이 달라요. 금리도 많이 차이 납니다. 기준금리가 2% 정도 올랐을 겁니다. 이때랑 지금이랑 따져봤을 때. 그리고 좀 차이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감정가 3억이라는 건 참고하시면 되고, 일단 층수는 괜찮네요. 20층에서 16층 좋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식은 좀 되죠. 지금 99년에 승인을 받았으니까 2022년이니까 23년 횟수로 그 정도 됐다라는 거. 그리고 뭐 16층에 6호다. 그리고 뭐 이렇게 돼 있고, 일단은 뭐 임차인이 없죠. 소유자 겸 채무자가 살고 있어요. 등기부등본을 보더라도 마찬가지로 표제부에 보면 언제부터 됐는지를 나오는데 99년 7월이니까 마찬가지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23년 정도 된다. 그리고 이제 등기부등본 요약된 겁니다. 요약인데 소유자 겸 채무자 단독 소유로 보여 있고, 지금 임의경매가 됐는데 이 한화생명보험에서 경매가 신청이 돼서 경매가 진행 중이에요. 임의경매가 지금 경매 개시 결정이 등기부 등본에 작년 12월에 됐는데 지금 두 번 유찰됐으니까 몇 개월 만에 지금 진행이 되는 거죠. 한 몇 개월 정도인가요? 10월이니까 한 8개월, 한 8개월 만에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감정평가서를 봤더니 마찬가지로 22년 1월 4일에 조사를 했었을 때는 감정을 3억을 했어요. 지금이랑은 좀 많이 차이가 있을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안에 이제 주위 환경 같은 거 감정평가서에서 이제 봤더니 초등학교가 있고 초품화는 아니에요. 근데 가깝습니다. 거의 붙어 있다고 볼 정도로 좀 가깝고, 이런 것들은 일반 내용이니까 아파트다 보니까 뭐 비슷해요. 보시면 될 것 같고, 승강기는 당연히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이렇게 3종 일반 주거지역, 아파트가 위치한 곳은 대부분 용적률 때문에 다 3종 일반 주거지역이 대부분이죠. 현황조사서도 봤더니 뭐 특별한 내용은 없어요. 매각물건 명세서도 마찬가지로 조사된 임체 내역은 없습니다. 소유자 겸 채무자가 살고 있기 때문에 따로 이런 부분은 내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권리분석 관련해서는 되게 뭐 볼 게 없어요. 깔끔해요. 전입세대 열람문도 마찬가지.
위치를 볼 텐데 지금 여기가 뭐냐면 신천입니다. 대구 그 시내 안쪽에 있는 물이 흐르는 이제 뭐 내천이라고 보면 되는데, 여기가 상당히 좀 잘 돼 있어요. 공원이 조성이 잘 돼 있습니다. 제가 대구 물건 하면서 이거 아파트도 많이 말씀을 드렸죠. 신세계 아파트. 이게 지금 신천 주위에 있는 아파트들은 이점은 있어요. 확실히 여기가 공원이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여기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도로도 있고요. 자전거 전용 도로도 있고, 사람이 도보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도로도 있고, 뭐 철봉, 뭐 간단한 운동 시설 할 수 있는 곳도 있고, 아래쪽으로 가다 보면 또 놀이터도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대봉교역 여기 주위로는 뭐 농구장, 또 그 뭐죠? 게이트볼 할 수 있는 곳도 있고, 또 여기는 이제 뭐 여름이 되면은 그게 돼요. 그 뭐 실외 수영장 같은 것도 설치돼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많이 활발하게 되고 있고, 지금 제가 그 홍준표 시장이 이쪽을 좀 많이 개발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 서울의 그 이명박 당시 시장이 그 청계천 했던 것처럼 그런 거를 계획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좀 많이 개발을 할 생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가 그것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돼 있고, 지금 경매로 나와 있는 게 이쪽이에요. 그래서 view도 상당히 좋다라는 것도 이따가 좀 말씀을 드려 볼게요. 지금 네, 이거는 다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일단은 시세부터 한번 좀 살펴볼게요. KB 시세부터 좀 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좀 찾아놨거든요. 이천주공 1단지 아파트고, 이게 지금 평수가 18평부터 뭐 24평, 30평대까지 있어요. 근데 지금 경매로 나와 있는 거는 타입이, 이게 타입이 뭐 A, B, C, D 타입이 있어요. 59제곱미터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경매로 나와 있는 거는 C타입이고요. C타입 같은 경우는 KB 시세가 2억 6,750만 원인데, 이거는 참고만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꼭 뭐랄까 KB 시세로 예를 들어서 경락대출이든 아니면 담보대출이든 이렇게 KB 시세만을 보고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뭐 KB 시세도 보고요, 실거래가 위주로 시세 파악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KB 시세는 2억 6,750이다 라는 거. 세대수는 580세대 정도 되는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까 그 사진상에 공사하고 있었던 게 있었죠. 지금 이 아파트 23년 3월에 입주 예정이고, 또 옆에 또 펜스 쳐져 가지고 공사하고 있었던 거 있었죠. 그것도 23년 8월에 입주 예정이다.
라는 거. 주변에 아파트가 좀 입주되고 있고 공사를 하고 있다. 근데 지금 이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하차도가 있어서 이게 소음 부분은 무시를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샤시 같은 거를 이제 예전 샤시다 보니까 이중이 아니다 보니까 좀 소음 발생을 할 수 있어요. 문을 열면. 하지만 뭐 이중으로 하고 하면은 소음 부분은 많이 없어지긴 할 겁니다. KB시세 받고 제가 실거래가로 한번 좀 살펴볼까요? 실거래가로. 네, 실거래가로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실거래가로 봐볼게요. 24평이죠. 24평인데 가장 최근 실거래가가 얼마냐면 가장 최근의 실거래가가 2억 7천이네요. 여기 보이시죠? 2억 7천. 그리고 15층이 2억 7천이었고 11월 24일, 그리고 그 전이 2억 2,800인데 4층이었다. 2억 2천, 2억 5,500. 네, 이 정도 나오거든요, 지금. 그런데 제가 왜 그것도 대구 물건에서 이렇게 연식이 오래된 아파트를 말씀드렸던 이유는 있어요. 그냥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더 이상 떨어질 가격이 없습니다. 더 이상 떨어질 가격이 없어요. 이게 지금 매매가 된 거래거든요. 지금 그래프라고 좀 보면 되는데, 과거에 아파트가 오르기도 하고 정체되기도 하고 오르기도 하고 정체되기도 하고 했어요. 하지만 대구의 아파트가 오르기 전 가격보다도 더 떨어졌어요. 지금 현재 1억 4,700이라는 거는. 지금 보세요. 14년 2월에 1억 7천이었는데 지금 현재로 나와 있는 게 1억 4,700이죠. 더 이상 떨어질 가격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매매가 아닌 전세 시세로만 보더라도 지금 얼마냐면 1억 5천이에요. 10월 20일 날 10층입니다. 전세인데 뭐 2억 2천, 이거 같은 경우는 제 추측컨대 인테리어가 좀 됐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뭐 1억 8,900, 아니면 뷰가 좋거나 뭐 여러가지 생각은 할 수 있는데 이렇다라는 거고, 월세를 따져보면 월세는 최근에 거래는 많진 않네요. 1억에 20, 뭐 1000에 70. 근데 매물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이거죠. 제가 월세를 보면 1000에 65, 1000에 2000에 65. 월세 매물도 없어요. 없는 걸 보면은 모르겠어요. 이제 보면은 월세 수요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전세 수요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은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 전세를 보면은 뭐 1억 5천도 있긴 하네요. 근데 102동, 지금 현재 경매로 나와 있는 게 102동이죠. 고층인데 지금 경매로 나와 있는 건 고층인데 전세 2억에도 나와 있네요. 11월 30일. 그렇고 매매로 보면은 최저가가 지금 2억 4천입니다. 최저가가 2억 4천, 2억 5천이에요. 이것도 남동향이니까 여기를 보고 있겠죠. 이쪽 신천을 바라보고 있을 겁니다.
네, 최저가가 2억 4천, 2억 5천, 최고가 3억 1천. 이거는 모르겠어요. 많이 호가 같긴 한데 <laughs> 뭐 그렇다라는 거 일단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올 리모델링 3억 500. 네, 일단은 그렇고 지금 최저가보다 1억이 더 싸죠. 네, 최저가보다 1억이 더 싸요. 그리고 이게 2014년, 2017년, 14년이었죠. 아까 14년 그거예요. 14년 가격이에요, 지금. 보시죠. 14년 가격입니다. 거의 10년 전 가격이에요, 이 가격이. 당연히 그만큼의 연식의 차이는 있을 수는 있는데 연식의 차이가 있다라고 해서 입지가 바뀌는 건 아니죠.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네, 이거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호갱노노에서도 이런 기사 뭐 하나 첨부해 놓은 게 있던데 제가 기사를 찾았거든요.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언제적 기사냐? 22년 9월 기사입니다. 대구시 어린이 수영대회를 개최를 하게끔 이 수변 공원화를 추진하겠다. 그래서 악취도 안 나고 깨끗한 수질을 관리하겠다 라고 해서 네, 이렇게 이미지가 있는데 지금 그 아파트가 여기 있어요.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거. 이 기사 말고 또 이 기사도 있죠. 신천 수변 공원화 사업 추진 2030년까지 이 정도의 금액을 투자를 하겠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고종식 물놀이장 그리고 둔치 확장 재자연화 추진하겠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많이 이렇게 계획대로 좀 된다라고 하면 훨씬 더 좋긴 하겠죠. 좋긴 하고 그만큼의 사람들이 많고 하면 네, 좀 더 그 가치는 높아질 것 같고, 일단은 솔직히 금액이 너무 싸요. 너무 쌉니다. 1억 5천 나올 수가 없어요. 대구 시내이고 3호선이 가깝죠. 대봉교역 가까워요. 여기 이쪽 따라서 조금만 내려가면 되고 하기 때문에 지하철역도 가깝습니다. 제가 거리 한번 볼까요? 도보로 4분이에요. 240m. 네, 3호선이 뭐 다른 노선에 비해서는 레인도 작고 뭐 배차 간격도 좀 길고 그렇긴 합니다만 없는 것보단 낫죠. 그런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대구 시내권의 이 정도 가격 24평 연식은 됩니다만 그 정도 가격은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고 뭐 자유롭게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사진이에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